일자.
저보다 씨 볼까?
진짜.
엄청 선명하다 오늘.
12시거든.
뭔 소리야, 1시 반이야.
<laughs> 1시 반에 종주한다고 가는 애들 우리밖에 없을 거야.
야경 보려고.
네.
움직이는 건 좋아하는데 게으른 게 게을러.
어.
아, 별개지. 아, 무릎 아파. 여자친구가 고생시켜. 녹음되라고 하는 거야? 땀난 것 봐.
위험.
아니, 물광 피부야.
좋아.
뜨거워. 얼음물 자꾸 먹어. 반걸음에 다가와. 나도.
하늘 좀 봐. 너무 예쁘다, 그치?
날 좋을 때 왔어, 이? 오.
조심해.
조심하고 있어.
야, 넌 조심해도 각별히 조심해.
각별히 조심하고 있어.
너무 뿌리, 너무 뿌리.
봤지?
에이, 보고도 넘어지잖아. <laughs>
내가 안 넘어진단 말은 안 했잖아. 봤다고 했지?
김밥 안 먹으면 아쉬우면 어떡해. 좀 햇빛이긴 한데.
어이, 등 젖은 것 봐. <laughs> 등 젖은 것 봐.
그니까, 나 등 다 젖었어.
크, view 진짜 좋다는데?
그니까, 여기 두고 간다고? 먹고 가자.
결정해야 돼. 사패산가, 도봉산가.
아니, 먹고 가자. 어차피 밥 먹어야 돼.
여기서 먹을까?
어.
이게 바로 인간 먹방이야.
우리 3km밖에 안 왔어? 밥도 먹었는데?
그러면 3km 나 아니야?
700m인데?
저거 올라오는데 900m였어.
그래?
우리 그 마을부터 걸어왔잖아.
그럼 1km 걸었어?
거기서 마을에서. 마을 제외는 1km겠지? 솔직히 산보다 밥을 더 오래 먹었어. <laughs> 인정할 거 인정해.
아까 맑았을 때 올라왔으면 진짜 좋았을 거야, 그치?
맑긴 한데 해지는 방향에 음모가 좀 있는 것 같아.
아, 아까 진짜 청명했다뇨?
그럼
와, 동진이 엉덩이 같네.
어우, 빵빵해?
찌그러졌네. <laughs> 출근한데.
<laughs> 후줄근하다니.
<laughs>
내가 빵디 업그레이드 해온다. 내 빵디.
아, 옷걸 되냐고요?
<laughs> 스쿼트 한다.
실룩 실룩.
빵디 흔들어. <laughs> 아니 그러지 말라고.
흔들어주세요.
<laughs> 뒤에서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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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이뻐서.
너무 멋있다. 우리나라 산.
그러게. 위에 사람 되게 많은데?
그래?
어.
마스크.
착용! 나 저 누가 똥 싼 줄 알았어.
어, 진짜? 여기 정상이야?
저 위에 사람 있는데. 가야지.
고고!
Let's go. 여기서 왼쪽으로 가는 거 아닐까, 길이?
응.
길 있네.
응. 사람을 봤어. 줄도 잡아야 되나?
길도 있네.
조심해.
오! 아, 진짜 멋있다.
우와.
진짜 멋있다.
아, 여기가 정상석이구나. 와, 완전 평평해. 완전 평평해.
뭐야, 여기가 성취야?
아, 아쉽네. 좀 흐린가?
그니까. 너무 멋있다.
바람이 너무 좋다, 여기. 내가 얼음 좋아하니까.
이거 봐라. <laughs> 아, 딱이에요. 소리 납니까?
잠깐만.
짤랑짤랑 짤랑짤랑 으쓱 으쓱.
왜 부끄러워, 나의 몫이지.
<laughs> 됐어? 가자.
아, 능선 이쁘다.
진짜. 날씨 좋으면 진짜 죽일 텐데.
너 해질 무렵 때문에 항상 이렇구나?
일찍 와야 되네, 그래서.
응. 내일은 일찍 오자.
가능해? 너무 멋있다.
날씨가 아쉽구만.
어?
날씨가 아쉬워.
그래도 이런 날 덥지 않아서 좋네. 이제 바람 분다.
약간 해지면서 바람 방향 바뀐 거 아닐까?
그치?
어. 어이구, 저 앞에 바위 멋있네.
너무 멋있다.
오른쪽 바위 봤어?
봤어. 저거.
응.
아, 너무 멋있다. 발길이 안 떨어지네. 이러니 내가 등산 좋다고. 그래도 적지력이 좋아서. 일로 와. 거기 너무 가파른데? 아, 진짜 멋있다. 너무 멋있다. 너무 멋있다. <laughs>
나 지금 걱정이 <laughs> 잠식당해가지고.
그게 보여?
멀리 갈 필요 없어잉. 물론 너한테는 멀지만.
나한테는 많이 많은 편이긴 하지.
너한테는 지리산 수준이지. 멋있어.
어? 빨리 와.
짜증나는 거 아니야?
<laughs> 걱정되잖아, 빨리 와. <laughs> 근데 가지마.
<laughs> 얼른 가? 위로?
이렇게 하는 거야.
멋있다. 너무 멋있다.
덥다.
아씨.
이렇게.
백대면서 안 들고 왔어.
어차피 어두워서 안 되실 것 같은데? 왜 한 번 더 온 다음에 나 혼자 오라는 소리였어?
와씨.
나 혼자 오라는 소리였어? 너무한데? <laughs> 대답이 없어? <laughs>
그게 아니라 또 와도 인증은 할 수 있을 때 해놓으면 귀찮은 일이 없으니까.
어. 아, 되게 좁구나.
멋있지 않아?
얘가 약간 좀 툭 튀어나와 있네.
소감?
아쉬워. 나 마라스 왔으면 진짜 멋있었을 텐데.
아쉬워?
주위 암릉이랑.
에이, 사람 많아서 또 그랬을까?
아니, 약간 한두 시간만 일찍 일몰 보이면 있잖아, 그런가?
근데 되게 멋있지?
왜 도봉산이 더 멋있다는지 알 것 같아.
그지? 백운대는 좀 별로지, 뷰가.
그냥 일단 주능 능선들이 보이긴 하는데 이런 암릉은,
도시view밖에 없잖아, 거기. 아, 거기도 주능선 있긴 있지, 참. 되게 좀 멀리 있지, 거기.
암릉도 보이긴 하는데 뭐랄까 좀 다른 느낌? 그냥 뭐지? 다 다른 것 같아 그냥.
멋있어, 여기. 좌우 사방 다 멋있어.
그러니까 툭 튀어나와 있어서 그 다른 게 같아 이게.
당진아,
응? 사랑한다고?
뻔뻔해졌어, 이? 뚜껑이 눈을 찌르든 말든 연연하지 않는다. 시원해?
난 이렇게 물을 벌컥벌컥 먹고 싶었어. <laughs>
그냥 단지 그뿐이야.
응?
먹어볼래?
응.
응. 나 너무 배불러. 좀 담아가.
이런 것도 별로 없잖아.
아니, 나 진짜 너무 배불러. 물 빼.
나 뱃살 안 나게 찍어줬어?
거기 나오지도 않았어.
아, 고마워. <laughs> 나 찍고 있어?
응. 이제 다 왔으니까 찍어줄게.
누나는 누나한테 걸으려고 발걸음 맞추고 있었는데
<laughs> 그런 거 같았는데
나랑 같이 걷기 싫어서 했구나. <laughs>
어떻게 알았지?
그래서 그랬구나.
내가 왜 너랑 걸어? <laughs>
운동 끝났는 걸 운동 너무 시키게.
어. 운동 끝났으니까 이제 너 할 일 끝났어.
오.
네. 기다린가 여기서.
오, 오.